인물연구소 드림빌더 나작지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좋은 습관과 나쁜 습관입니다. 주위를 돌아보면 자신이 원하는 바를 선택하고 나쁜 습관을 좋은 습관으로 바꾼 다음 제이의 멋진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종종 만납니다. 나는 마트 대신 부동산에 간다의 저자, 세 아이의 평범한 엄마, 삼십 대 초반의 전업주부 김유라는 마트 대신 육 년간 부동산에 다녔더니 아파트 열다섯 채를 갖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혼 초 투자한 펀드의 반토막, 매년 오르는 전세가 때문에 고민하다가 아이에게 가난을 물려주어서는 안 된다. 펀드 손실 만회, 전세 전전하는 생활 청산, 무책임한 부모가 되지 말자로 인생의 목표를 정하게 됩니다. 공부에 혐오증이 있던 사람, 공부에 관심 없는 목고 대학생이었던 그가 이와 같이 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던 힘은 책을 읽으면서 비롯되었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기 전 철저한 공부로 준비하였습니다. 무엇보다 투자의 세계에서 정보와 지식에 뒤처지는 것은 돈을 잃는 가장 쉬운 길이고 내 가족의 미래를 위협하는 무서운 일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 아이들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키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인생을 즐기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하고 싶은 일을 자유롭게 하면서 살 수 있을까? 고민하던 저자는 집에서도 도서관에서도 아이를 업고 부동산 투자 실용서뿐만 아니라 경제 관련 이론서까지 두루 읽었습니다. 국내 정세 흐름도 읽으려 노력했습니다. 그녀는 혼자 힘으로 많은 책을 접하면서 남들과 다른 자신만의 부동산 투자 기법을 구체화시켰습니다. 공부로 내공을 쌓지 않으면 남의 말에 휩쓸리기도 쉽습니다. 누가 어느 아파트를 사서 돈을 벌었다는 말에 주가나 금값이 오르고 있다는 뉴스에 높은 수익률을 보장한다는 컨설팅 업자의 권유에 팔랑귀가 됩니다.
부화내동이란 말이 있습니다. 줏대 없이 남의 의견에 따라 움직이지 말고 우직하게 공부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모르는 것은 배워야 합니다. 바야흐로 백 세 시대 조급할 이유가 없습니다. 몇 년 공부만 해도 늦지 않습니다. 자꾸만 조급해지는 마음을 공부로 다스려야 합니다. 그래야 투자에 실패하지 않습니다. 책의 숲에서 돈을 길을 찾았다고 베스트셀러가 된 책의 저자는 외치고 있습니다. 평범한 주부에서 월세 받는 여자가 되었습니다. 처음부터 잘나고 잘된 사람은 없습니다. 이와 같이 목표를 가지고 될 때까지 나부터 작은 것부터 지금부터 열정을 불태우면 누구든 가능합니다. 취할 것과 버릴 것을 분별하여 실천하는 것이 힘입니다. 누구에게나 놓치고 싶지 않는 꿈이 있고 간절한 소망이 있습니다. 좋은 습관을 가진 사람은 전문가는 나중하더라도 그 분야의 마니아로 보람과 기쁨이 더하는 행복한 삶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도전하면 어느 순간 매너리즘에 빠지고 그 순간을 잘 버티면 어느 순간 오른다 합니다. 어떤 습관이든 조금씩 몸에 배다가 어느 임계점을 지나면 강력한 효과를 나타냅니다. 습관은 갑자기 바뀌지 않습니다. 따라서 초반에는 결과를 내야겠다는 마음가짐보다는 즐길 수 있는 거리를 많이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아는 이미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선택을 통해 계속 만들어가는 것이다. 미국의 철학자이자 교육학자 존 듀이의 말입니다. 당신의 좋은 습관은 무엇인가요? 당신의 나쁜 습관은 무엇인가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